안녕하세요. 이월 칠일 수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후반부를 보면 신약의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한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늘 성전에 모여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하나 된 이들은 서로 모든 물건을 통용하였고 내 재물을 내 것이라 말하는 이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교회와 혹은 성도에게 어려움이 생기면 혹은 부족이 생기면 재산을 자발적으로 팔아서 그 필요를 해결하는 이들이 그러한 공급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 내에 가난한 자가 없었습니다. 성도들은 서로를 한 가족으로 여겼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 드러난 사랑의 교통은 옆에 있는 지체를 그냥 불쌍히 여기는 자선 정도가 아니라 너와 나는 참 가족이다, 정말로 한 형제요 자매다 하는 그 사랑이 풍성하게 드러난 결과입니다. 이 모습이 가능했던 이유는 오순절 성령 강림에 기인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은 사랑의 교통이 예루살렘 교회를 덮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발생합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자신들도 소유를 팔아 교회에 내놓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얼마나 귀한 생각입니까? 그런데 부부는 교회에 헌금을 하기 전에 이런 말을 주고받습니다. 우리 다 내지는 말고 조금 감춰둡시다. 좀 감춰둔다고 해서 아무도 모를 거예요. 판 것 중에 얼마를 감추어 두자고 서로 공모를 했는지 아니면 남편 아나니아가 주도적으로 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건 이 소유를 판 것 중에 얼마를 감추어 주었다는 걸 부부가 서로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나니아는 소유를 판 것 중에 일부를 감추고 나머지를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다 두었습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아나니아의 거짓말은 누구에게 한 거짓말입니까? 자신들의 땅을 팔아 헌금한 부부에게 베드로는 참 귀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실 겁니다. 격려나 칭찬을 한 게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입니다. 마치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던 베드로가 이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아 나면서부터 못 걸었던 그 자를 주목하여 보았던 것처럼 성령께서 그렇게 보게 하셨던 것처럼 아나니아를 주목하게 하셨고 그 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네가 어찌 성령을 속였느냐? 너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한 것이라 책망했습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베드로의 말을 들은 아나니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베드로의 책망이 끝나자 아나니아는 그대로 엎드러져 죽었습니다. 아나니아가 쓰러져 죽은 것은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에 따른 것입니다. 가만히 데려가신 것도 아니고 온 교회 앞에 똑똑히 알라고 이것이 큰 죄악임을 알리셨습니다. 이 일을 들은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하였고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아나니아를 메어다가 장사하였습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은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먼저 예루살렘 교회가 강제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돈을 요구했던 게 아닙니다. 모든 성도에게 어떤 압박이나 강제력으로 마지못해 그렇게 하게끔 돈을 내라고 한 게 아닙니다. 다만 밭과 집이 있는 자 중에 자원함으로 어려운 형제와 지체를 돕고자 자원함으로 소유를 팔아서 내놓은 겁니다. 이러한 형제들을 교회 안에서는 참 존경스러워하고 칭송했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또한 재산을 팔아서 내놓게 된 겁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이 무엇이었을까요? 베드로가 무엇을 지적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삼 절에 보면 사탄이 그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였다는 것, 사 절에 하나님에게 거짓말한 것, 구 절에 주의 영을 시험한 것. 이게 베드로 책망의 내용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다른 사람에게 뭐 상해를 입혔다든지 뭐 경찰서에 갈 만한 일을 저지른 건 아닙니다. 다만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의 영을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를 교회 앞에서 심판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가증스러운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곧 교회에 가장 우선적으로 요구하시는 건 거룩입니다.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잘못한 건 이 교회의 거룩성, 이스라엘의 거룩성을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거룩을 잃는다고 해서 매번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하신 것처럼 사람을 치실까요? 그렇다면 아마 이 땅에 남아있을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주신 본보기요 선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범죄했을 때는 신약의 공동체가 새롭게 형성되어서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부흥되고 복음이 진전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막 세워져 가는 때였다는 말입니다. 그러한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범한 범죄는 단순히 자기 유익을 취한 작은 범죄가 아니라 공동체의 순결을 막고 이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일에 결정적인 방해를 일으키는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그러한 마음을 우습게 만드는 공동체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큰 범죄였습니다. 하나님을 속이는 거짓은 공동체를 파괴합니다. 진실과 공의가 아닌 거짓과 속임을 행하되 하나님까지 우습게 여기며 속이는 것. 이 때문에 공동체의 순결이 파괴되고 훼손되는 걸 하나님은 결코 좌시하시지 않습니다. 우린 이걸 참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혹 사람들의 시선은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심은 잊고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기에 결국 경건의 능력은 없고 경건의 모양만, 체면치레만 남는 것이요, 종교를 통해 나의 이기심을 채우려고 하는 어긋된 그 모습만, 그 자신의 욕심과 정욕을 종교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여 행하다가 점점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는 일 없을 때에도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그 신전의식 속에 순결하고 거룩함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끊임없이 몰아내고 제거하여서 거룩성을 유지하는 것, 그리하여 교회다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며 나의 아름다움을 사람 앞에 드러내는 게 아니고 나를 부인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세상 앞에 드러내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기까지 거룩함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주께서 함께하사 도우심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